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홍준표를 윤석열이 대우해 준다고 하면은 단독 공천하는 게 맞습니다. 경선도 말이 안 됩니다. 사실은. 진짜 윤석열이 정상적인 사람이고 이 당이 정상적인 당이라고 하면은 게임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지지율도 앵간해야 경선을 하지. 경선하면은 백 퍼센트 홍준표가 이길 건 뻔한데 뭐하러 경선합니까, 여러분. 경선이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뭔가 뭐 해볼만 해야 경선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경선은 돈 낭비다. 돈 낭비 플러스 시간 낭비다. 어차피 압도적으로 홍준표가 이길 거 뻔한 걸 뭐하러 경선하냐. 그냥 권영진이 뭘 하든 이진숙이 뭘 하든 그냥 적당히 보다가 적당한 시간에 홍준표가 여기에 간다고 했으니까 존중해서 공천한다. 어차피 경선에도 홍준표 이기는데 뭐하러 하냐, 쓸데없이 게임 끝난 건데 라고 하고 홍준표를 단독 공천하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뭐 윤석열과 이준석과 이런 사람들이 그래도 홍준표를 대우해주고 어? 대통령 후보 이런 사람들을 그래도 명분을 세워주는 이런 식으로 가면은 조금이라도 윤석열 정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밑도 끝도 없이 윤석열, 김건희, 이준석 이런 사람들이 나서갖고 홍준표를 컷오프 시킨다. 명분이 없어요. 홍준표를 컷오프 시킬 그 어떤 명분도 없는데 지난 황교안 때처럼 컷오프 시킨다. 그러면은 박살 나는 겁니다. 윤석열 레임덕 바로 오고 홍준표를 지지했지만 윤석열을 찍은 사람들 다 등 돌립니다. 여러분. 국익을 위해서도 대구를 위해서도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도 홍준표를 단독 공천 주는 게 훨씬 맞다. 이게 홍준표가 대구시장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 이거에 찬성하냐 반대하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야 그래도 어 지금 어 여소야대 상황에서 중앙에서 홍준표가 역할할 게 있지 않냐라고 하는데 역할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홍준표가 이미 야권이면 모르겠으되 홍준표가 야당에서 역할을 할 건 있지만 이미 여당이 됐어요. 홍준표가 중앙에서 할 게 별로 없어요. 해봤자 여기저기 윤핵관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견제하고 뭐하고 할 게 뻔한 상태에서 홍준표가 중앙정치에서 뭘 할 수 있냐 지금. 말해봐라. 없습니다. 윤석열, 아니 홍준표가 무슨 슈퍼맨이에요? 할 수 있는 것도 없다. 어차피. 어차피 중앙 정권교체가 끝난 이 시점에 여당의, 여당의 국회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다. 마땅히 차라리 그, 그러느니 대구에 갖고 이 대구라는 낙후된 이 지역을 그래도 정상화 시켜놓고 미래의 먹거리 만들어 놓고 대구의 민심을 얻어놓고 그 다음을 노리는 게 홍준표에게도 대구에게도 국익에도 이롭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말해보세요. 만약에 나는 홍준표 대구 반대해. 국회의원으로 남았으면 좋겠어. 국회의원으로 남아서 뭐해? 뭐합니까? 들러리 섭니까? 사선인가 오선이나 한 홍준표가 들러리 섭니까? 대구 수성구을 주민들의 투표에 반하는 짓이라고요? 홍준표가 대구 수성구에서 어떻게 당선이 되었습니까? 대통령 되겠다고 당선됐어요. 수성구을 주민들은 국회의원으로서 잘하라고 홍준표를 찍어준 게 아니라 대통령 되라고 찍어줬던 겁니다. 아니, 타도 문재인, 선택 홍준표, 이게 슬로건이었어요. 지난 사 일오 총선 때 홍준표 당시 대구 수성을 후보의 슬로건이 타도 문재인, 선택 홍준표였어요. 그냥 일개 국회의원 뽑는 선거가 아니었다. 대구 수성을은. 저를 대통령으로 밀어주세요. 대구 시민 여러분. 이게 슬로건이었는데, 어? 무슨 대구 수성을 주민들의 민심을 무시하는 겁니까? 비록 떨어졌지만 선거가 잘 안 돼서 대통령이 못 됐으니까 이제는 대구를 위해서 일하겠다 하는 거죠. 잘 모르는 사람들은 홍준표가 그래도 중앙에서 뭔가 역할을 해야지. 들러리밖엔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윤석열이 홍준표한테 어떻게 했는데? 윤핵관들이 권영세나 이런 사람들 어떻게 했는데? 모욕 준 거밖에 더 있습니까? 홍준표를? 그러니까 뭘 도와달라고? 도와줄 수나 있나? 분명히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 쪽에서 계속 견제할 겁니다. 할 게 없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차피. 홍준표가 대구에 단독 공천 받고 대구시장이 돼서 잘하는 게 대구에도 이롭고 국익에도 이롭고 홍준표에게도 이롭고 오히려 윤석열에게도 이롭고 윤석열 정부에도 이롭다. 저는 그래서 홍준표가 대구시장이 되는 게 당연히 맞다고 보는데.